어게인 송도, 어게인 포항, 포항 송도 비치 레트로! 감사합니다. 천천히 주시고
낭만을 소환하고 젊은 분들은 다시 또 이 동해 앞바다에 새로 내년부터 개장할 송도를 알리고 또 포항 시민들에게는 이 관광 명소가 다시 포항의 산업을 불러일으킬 그럴 좋은 계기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한자리 모이신 것 같습니다.
송도의 과거의 솔바람 그리고 파도바람 그리고 포항의 따뜻한 우리 포항 시민의 이 가슴을 안고
송도가 정말 이제 야경과 함께 그 송도가 옛날에 명성을 찾는 그런 관광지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고
그런 아름다운 송도, 사람들이 모이는 송도, 그런 송도로 다시 거듭나길 바라고.
우리 송도 그리고 뒤에 해도 죽도까지 원도심이 확 살아나서 포항이 다시 한번 부활될 수 있도록
다시 부활하고 있습니다. 내년에 멋진 모습으로 개장해서 그 옛날 동해안 3대 해수욕장 명성을 찾도록.
자, 역시 이렇게 한 번 흔들었는데 저렇게 기가 막히게 나온단 말이에요. 그죠? 자, 왜? 이런. 이거 쳐져봐라. <laughs> 한 번 더. 예. 와.
풋풋했던 젊은 시절, 아름다웠던 그때를 생각하면서 제가 가사를
별의 지도가 날 다시 사랑하지만 그댄 아닌가 봐요. 아는지 모르는지 웃음만 보이던 그대가 내일을 기다려.
정말 제가 살던 동네에 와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을, 시민분들을 만나뵐 수 있어서 정말 감회가 너무 새롭고 또 다시 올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언제든 와서 정말 많은 분들께 기쁨과 희망을 좀 드리고 갈 수 있으면 좋겠다, 그런 마음입니다. 지금 이제 앨범 준비하고 있는데 앨범 준비 빨리 마무리하고 이제 다시 하반기 콘서트 기획해서 진행할 수 있도록 포항시민 화이팅! 영남일보 화이팅!